시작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새결이고요. 오늘 녹화할 영상은 바로 플래시입니다. 네, 이번에 7월 1일 지금 이제 오전 12시 6분인데요. 바로 플래시 미드라인 사기 챔프가 나왔습니다. 지금 대회에서도 플래시, 미오, 투렌 이 세 가지 중에 두 가지가 나오거나 밴으로 나오는 네, 그런 게 굉장히 많은데, 자, 이게 나와서 일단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게 네, 일단 템트리부터 보고 갈게요. 1번부터 10번까지 해당되는 네, 추천 템트리입니다. 참고만 하시고 여러분들을 템 맞추실 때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템트리를 어떻게 했냐면은 바로 이렇게 네, 세팅했는데요. 이 원래 요마의 왕관에 관통, 마법 관통이 붙어 있었어요. 근데 패치 이후에 이게 어떻게 보면 간접적 너프를 당하면서 네, 이거를 네, 부족한 마법 관통을 이 영혼의 속삭임으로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세팅을 하시고 나서 어떻게 템을 가느냐, 일단 이거 4개를 똑같이 가세요. 아, 5개까지 똑같이 가시고, 그 다음에 좀 내가 컨이 좀 부족하네, 그럼 택마봉이라든지 뭐 그런 걸 가지면서 뭐 택마봉 패시브 터지는 걸 이용한다든지, 아니면은 얘를 자, 상점창을 열어서 이 혼돈의 마법봉을 예약 구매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네, 템트리는 이렇게 맞추시면 되고요. 자세한 내용은 게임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가시죠.
적 출현까지 5초 남았습니다.
손 좀 풀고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전투를 준비하세요.
플래시 일단은 번개 회오리 이걸로 평타 치면은 이런 식으로 적 명중 시 바로 쉴드까지 획득할 수 있는 패시브이기
출전!
Where in the Speed Force are we?
때문에 유지하면 좋겠죠. 적은 2렙부터 찍었네요. 2레벨 2스부터 찍었네요.
Get up to speed.
미드 쪽 왔다 갔다 하니까 저건 무리다. 저건 좀 무리야. 니값 하면 안 돼. 다이브 치면 안 돼 저거. 저기 3명이니까 무리하지 말고.
I gotta run.
이런 식으로 딜교하고 빠지는 것도 되게 좋네요. 뭐 슈퍼랑 앨리스가 동시에 봐주긴 하지만
How many fingers?
이런 식으로 들어가서 패시브 평타 치고, 계속 위도 봐주네. 패시브 평타 치고 나오면 되겠다. 대충 콤보는 답 나왔네요. 1수로 들어간 다음에 패시브 모은 걸로 평타로 친 다음에,
I must protect everyone I love.
아, 까비. 그 다음에 2수로 때리고, 나이스.
적이 사망했습니다. 연습.
알아 죽었네. 처단 아껴 써도 되겠다.
집결.
바로 드래곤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드래곤을 향해 진격하라.
이렇게 mid 쪽을 상대가 3명이서 압박하면은 굳이 나갈 필요가 없기 때문에 무리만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쫓아주고 한 10초 정도 되니까 이런 것도 항상 체크해주고요. 그리고 4렙 곧 찍는다. 네, 마나 소모 되게 적어요.
I'll give it my all.
좋습니다 이거. passive 찍었으면은
Here they come.
자, 상대도 passive 있고 빠른 라인 clear 이후에 아군 로머 쪽으로.
Where in the Speed Force are we?
저런 건 kill각 봐도 되겠다. 앨리스.
How many fingers?
Nice!
사망했습니다.
Get up to speed.
궁은 아낄게요.
적이 사라졌다.
One cyclone coming right up.
평타 평타 nice! 평타 nice! 바로 귀가 좀
연속 kill 저지.
nice. Mid 쪽도 nice. 이 정도면 좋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방송 보는 게 아니라 제가 항상 뭐 하면은 지금 시작하자마자 mid 쪽 몰려온 것처럼 좀 리뷰하기도 되게 애매해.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저도 이거 한국 서버는 처음인데 일단 나만 찌르러 들어오니까 처음엔 일단 사려야 됩니다. 일단 보면 대결이다 잡아야지 이러면서 무조건 무조건 나 잡으러 들어오고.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그래갖고 초반에 일단 사려주는 게 거의 뭐 습관이 된 것 같아.
Over here.
뭐 이 정도야 뭐. 자, 근데 또 앨리스가 거의 상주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사릴게요. 아군 로머 없으면은 저는 좀 사리는 쪽으로 가면서 플레이를 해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기다려! 곧 도착한다.
Over here.
Nice!
I'll give it my all.
펀치 펀치! 자, 숙련도가 아직 없기 때문에 일단은 체력이 별로 없으면은 집으로 갈게요. 뭐 딜러 잘랐으니까 저는 살았다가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사망했습니다.
Get up to speed.
집결. 드래곤을 향해 진격하라.
이렇게 시작할 때 1수로 들어가는 것도 뭐 cool이 9초, 8초 나쁘지 않네요. 시작해서 1수 쓰고 라인 복귀 해도 될 것 같습니다.
Where in the Speed Force are we?
그래도 초가 괜찮네요. 이것도 먹을 것 같고 mid도 먹으면서 성장하고.
I must protect everyone I love.
자, 모이고 있는데 지금 근데 우리가 대치만 해줘도 되는 게 왜 그러냐면은 상대가 라인 관리를 안 해. mid 쪽에 나 잡으러 엄청 많이 와서.
적군 방어탑을
살려줄게!
사망했습니다. 아군이
자, 이런 것도 킬각 한번 봐볼까요?
I
아, 까비. 평타까진 때렸지만 나이스! 제피스가 마무리.
플래시를 지원하라.
지금 성장이 조금 더뎌지고 있는데 뭐 이런 식으로 이득을 본다면은 아군이 지금 위아래 싹 다 이득 봐주고 있기 때문에 좋은 것 같습니다. 이즈 포탑에는 당연히 안 들어갈 것 같아요. 해보진 않았어요, 아직 형님들.
can't be late.
네, 이스를 근데 움직이면서 쓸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얘 블루 먹고 왔네? 나이스!
사망했습니다.
적이, 그러니까 미드 쪽을 노려가지고 나를 잡으려고 했지만 뭐 못 잡았으면은 오히려 지금 양 날개가 꺾여버렸죠. 뭐 상대 전략은 약간 미드 쪽을 털어버리고 뭐 가자 약간 이러고 했는데 양날개가 꺾여버려서
Where in the Speed Force are we?
힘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1스 쿨이 거의 다 돌아오고 있고,
How many fingers?
아군이 사망했습니다.
아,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잘못 썼다. 이거 스킬 미스. 도와줘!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Get up to speed.
Nice! Nice!
Everyone I love.
즉각 즉결.
해골바가지 나와가지고 이제 또 세졌을 것 같고.
Many fingers?
워리어.
자, 우리 제피스 잘 컸다.
집결. 드래곤을 향해 진격하라.
자, 그리고 이게 정말 이거 연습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패시브 여러분들 지금 쉴드 생기는 거 달리다가 지금 스택 쌓이잖아요.
파괴했습니다.
5, 6, 7, 8, 9, 10 뭐 이런 식으로 쌓은 다음에 평타 치고, 즉 만약에 적이랑 이렇게 딜교할 때는 1스로 들어가서 뭐 평타나 2스, 뭐 2스나 평타 이런 거 치고 빠지고 이런 식으로 딜교한 다음에 킬 갖고 있면은 뭐 궁이나 처단으로 뭐 마무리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Can't be late.
대충 이런 식으로 일단 초반에 기본 콤보는 나올 것 같고, 상황에 따라서는 좀, 네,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재밌는 건 사실이고 대회에도 엄청나게 잘 나오는 좋은 챔프입니다.
슬레이어.
와.
더블 슬레이.
I'll give it my all.
잠깐만. 아, 이거 들어가다가 스킬 쓰면은 이게 캔슬되네요, 여러분들. 들어가서 2스를 바로 날렸는데 중간에 그러면은 모션이 끊겨서 1스가 안 된다. 이런 것도 있구나. 오케이, 새로운 사실 또 알았고.
I must protect everyone I love. Hey, Over here.
나는 뚜두루 뚜두두두두 하면서 날아갈 줄 알았는데 생각이랑 좀 다르게 가네요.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Killing machine.
나이스. 우리는 위에서 이득 보고 있고
Slayer.
이쪽 밀고 mid 밀고 압박 한번 해보겠습니다.
Speed Force are we?
아야, 근데 무라드가 나오긴 하는데 근데 얘 나오고 나서 대회에서도 무라드가 거의 안 나왔습니다.
집결. 진격. 즉각
물론 얘 때문에 안 나오는 게 아니라
기다려! 곧 도착한다.
더 좋은 친구들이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Can't be late. One cyclone coming right up.
아, 이렇게 들어온다면은 제가 죽겠네요.
Give me some of that speed force.
하지만 shield로 한번 버텨주고 superman 피하고. 아, 근데 1스로 돌아가다 앨리스 궁이 중간에 깔려있으면은 이건 또 cancel되네요.
적이 사망했습니다.
새로운 또 정보. 대만섭 리뷰할 때는 몰랐는데 역시 게임을 많이 해봐야 좀 아는 것 같아. 집 갔다 와야겠다. 성장도 나쁘지 않게 잘 돼가고 있고. 재밌긴 하네 진짜. 뭐 대만 서버에서 했던 것도 있지만 여기서 해도 역시 재밌어.
I'll give it my all.
궁 쓰고 있을 때 점멸, 그니까요.
라인을 정리하라.
그래서 궁 점멸 이것도 좋은데 처단각이 더, 뭐 처단이나 순간이동 둘 다 둘 중에 하나 쓰면 돼서 일단 처단부터 해보겠습니다.
I gotta run.
블러드레이.
Time for a victory lap.
부족해. Double slay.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이거 원딜 정글들 엄청 살기 힘들 것 같은데?
Killing machine.
엄청 좋은데? 들어가서 딜러진만 딱딱 빼먹고 궁 쓰면 무적이니까.
적군 방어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것도 끝났네요.
How many fingers?
평타, 이거 passive 와서 평타 치는 거랑 뭐 이런 것만 외워도 조작은 그렇게 막 상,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 상, 중, 하 이렇게 해도 조작이 막 중상, 중, 요 정도?
The speed.
막 엄청 어렵다 이런 느낌은 아니기 때문에. 근데도 엄청 좋고, 물론 누가 하기에는 더 쉽고 누가 하기에는 더 어려울 수도 있지만 무난하지만 되게 좋은 champ가 나온 것 같습니다. 이상 플래시 리뷰를 마칠게요. 형님들 구매하세요. 후회 안합니다. DC 챔프는 무조건 사기예요.
Let it go, can't nobody go.